다섯 가지 얼음 트레이를 비교합니다. 가성비와 실용성을 기준으로 최고의 얼음틀을 찾아보는 후기 영상입니다. 오 위입니다. 오십 퍼센트 놀라운 할인. 국산 프리미엄 실리콘 얼음 트레이를 일 플러스 일으로 만나보세요. 뚜껑 포함 십오 구 핑크 얼음틀로 이유식 큐브도 간편하게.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. 사 위입니다. 시원한 여름을 위한 필수템. 키치킷 원터치 얼음틀로 간편하게 사각 얼음을 만들어보세요. 오십 퍼센트 할인된 팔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으로 주방 분위기도 up. 삼 위입니다. 시원한 여름을 위한 완벽한 선택. 간편한 원터치 푸시 방식으로 얼음을 즐기세요. 칠십육 퍼센트 놀라운 할인으로 더욱 시원하게. 트렌디고 얼음 트레이로 시원한 음료를 즐겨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예쁜 코랄핑크와 스카이블루 아이스볼 얼음 트레이 이 종 세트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시원한 음료를 위한 완벽한 선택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동그란 빅아이스 트레이로 시원한 여름을 준비하세요. 육 구짜리 얼음이 이천육백구십 원의 놀라운 혜택으로 무려 육십칠 퍼센트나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꼼꼼하게 얼음을 만들 수 있는 이 제품.